안녕하세요. 뉴맨남성의원 원장 김영렬입니다. 음, 수술 관련해서 궁금한 점 질문 주신 분 질문 읽고 바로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질문은 이건데요. 어, 다른 병원에서 대체진피 수술을 받았는데 정말 사이즈가 작은 게 들어간 것 같아서요. 재수술을 받으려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기존의 진피를 그냥 놔두고 더 큰 걸로 해야 되는지요? 아니면 기존 진피를 꼭 제거를 하고 다른 진피를 해야 되는지요? 물어보셨는데 어, 사이즈가 작게 들어갔는지 약간 좀 흡수가 된 건지 접히거나 뭉친 건지 이건 뭐 제가 알 방법이 없네요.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통상적으로 우리 음경 수술에 많이 사용하는 진피의 사이즈이거든요. 예를 들어서 이런 진피가 있으면 음경의 용적이 아주 얇은 사람은 거의 다 감길 듯이 확대가 되겠죠. 근데 음경이 아주 두꺼운 사람은 이런 진피를 딱 넣으면은 그냥 두꺼운 음경 위에 얹혀져 있는 것처럼 어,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, 아니면 말씀하신 대로 진피 자체를 좀 얇은 모델을 썼을 수도 있고요. 뭐 어쨌든 간에 본인께서는 진피로 확대를 추가로 더 하고 싶으신 거잖아요. 답변을 간단히 드릴게요. 기존의 진피를 두고 큰 걸로 해야 되는지요? 두고 큰 걸로 하십시오. 꼭 제거를 해야 되는지요? 아닙니다. 놔둬도 됩니다. 근데 제거를 원하신다면 진피가 뭐 이렇게 한쪽으로 확 접혀 있거나 이 경우는 제거를 하는 게 모양이 더 나으시겠죠? 그래서 오늘의 답변은 무척 간단한데요. 기존의 진피를 두고 수술을 하셔도 되고 제거를 하면서 수술을 하셔도 됩니다. 경우에 따라서 본인이 상담하고 결정을 해보셔야겠죠. 그 다음 진피 상태에서 진피로 수술을 한 번 더 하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. 까다로워요. 근데 거기에서 진피를 뺀다! 제거하려면 또 시간이 더 걸립니다. 따라서 보통은 저희 병원에 오시는 분들 열의 아홉은 그냥 제거를 안 해요. 그냥 두고 덮어서 더 큰 진피로 수술을 하면은 별로 티가 나지도 않습니다. 제 답변은 이상입니다.